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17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름과 등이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27장 20절과 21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You shall command the people of Israel. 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명할지라. 명하는 내용은 that they bring to you pure beaten olive oil for the light. 그 빛을 위해 pure, 순수하고 beaten, 매맞은 olive oil, 감람유를 너에게 가지고 오게 하라. That a lamp may regularly be set up to burn. 그래서 등이, lamp, 등이 regularly, 정기적으로 be set up to burn, 탈 수 있도록 set up, 놓여지게 하라. 그 성소에 금등대가 있고 그 금등대의 등을 위한 그 기름을 준비를 하고 그리고 항상 그 불이 타도록 정기적으로 등을 설치하라는 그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 등을 위한 기름인 감람유는 첫 번째 pure, 순수해야 합니다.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죄도 세상적인 더러움도 섞여서는 안 되는 의와 거룩함으로만 된 그런 기름이어야 하고, 두 번째는 그 기름을 beaten, 생산해내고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 기름이 beaten, 매를 맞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매를 맞으셨죠. 그래서 그분은 세상의 빛을 위한 그 기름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시지만 매를 맞으셨어요. 그분은 고난을 통해서 교회를 위한 그분의 계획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또한 고난을 통해서 완전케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 없는 분이 매를 맞으셨다면 죄인인 우리가 매를 맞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나님에 관련된, 예수님과 관련된 이 모든 것은 또 우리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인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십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령의 불을 항상 태우기 위해 기름을 준비해야 하며 이 기름은 고난을 통해서 완성됩니다. 21절입니다. In the tent of meeting. 그 tent of meeting, 회막이죠, 회막. 이 성막의 이름이 여러 개가 있어요. 성막도 되고 장막도 되고 회막도 되고 그 기능, 어떤 기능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만남의 장소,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장소라고 할 땐 회막이고, 사람의 집과 구별된 그런 거룩한 장소라고 할 때 성소라고 하고, 그리고 이동하는 집이라고 할 때 장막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제 회막에서 outside the curtain that shields the ark of the covenant law, 이 법궤, 언약궤를 shields, 보호하는 그러한 그 커튼, 그러니까 지성소와 성소 사이의 그 커튼을 말하는 거죠. 그 커튼 바깥쪽에서, 다시 말해서 그 성소를 말하는 거죠. 성소에서 Aaron and his sons are to keep the lamps burning before Yahweh from evening till morning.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등을 계속해서 여호와 앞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계속 타오르게 하라. 네. 실제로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일곱 영을 가리키는 일곱 등불이 하나님 보좌 앞에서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 불은 계속 타고 있어요.
그러한 하나님의 성령을 예표하는 성소 안에 있는 금등대 또한 계속 빛을 비추라고 하십니다. 다만 이제 시기는 저녁부터 아침까지예요. 왜 그러냐면 이때 그 빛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태양빛은 태양이 이제 뜨게 되면, 낮이 되면 성소 안에 빛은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지붕은 사격으로 되어 있어서 빛이 들어오지 않겠지만 입구 쪽에서 아마 빛이 들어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낮에는 바깥에 햇빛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둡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가 진 이후부터 해가 뜰 때까지, 다시 말해서 이 성소 안에는 계속해서 24시간 빛이 있어야 하고 이 빛을 통해서 제사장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빛이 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This is to be a lasting ordinance among the Israelites for the generations to come. 이것은 그 세대가 올 때 내내 모든 세대에 걸쳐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민족 가운데 영원한 lasting, 지속되는 그런 규례, 규율, 계명이 될지어다. 영원한 규례, 영원한 계명, 이런 말이 나올 때는, 그리고 온 세대를 걸쳐 이런 말이 나올 때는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다는 것이라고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이 등불의 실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어둠 가운데 있던 사람들이 빛을 보게 되었죠. 네. 그리고 이제 이 빛은 교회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 제 안에 계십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는 성전이기 때문이죠.
오랜만에 관련 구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구절을 제가 표시를 안 했는데요. 이 구절은 요한계시록에 있는 부분입니다. 나중에 구절을 확인해서 유튜브에 기재해 두겠습니다. From the throne, 그 보좌로부터 came flashes of lightning, rumblings and peals of thunder. 그 번개의 flashes, 번쩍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rumblings and peals of thunder, 그 천둥 소리, 우르릉 쾅쾅하는 그런 소리가 나왔습니다. 요한이 바라본 그 하나님 보좌의 모습은 너무나 두려운 모습이었죠. In front of the throne, 그리고 그 보좌 앞에는 seven lamps were blazing, 일곱 개의 등이 were blazing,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금등대에 있는 촛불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 blazing하는 그런 횃불 같은 거예요. 완전히 활활 타오르는 횃불입니다. These are the seven spirits of God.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일곱 영이다. New International Version만 보게 되면 일곱 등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다 해서 소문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천사 같은 그런 존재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New Living Translatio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부분은 비슷하기 때문에 맨 마지막 부분, Spirit 부분만 보겠습니다. This is the sevenfold Spirit of God. 그래서 New Living Translation을 쓴 사람은, 이 작업을 한 학자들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 바로 성령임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일곱 개라는 것은 바로 sevenfold, 일곱 배의 그런 하나님의 영이라고 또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그렇다면 킹 제임스 바이블은 어떻게 했을까요? 하지만 이 헬라어에는 정확하게 복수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킹 제임스 바이블에서는 복수형으로 나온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또 대문자를 쓴 겁니다. Which are the seven spirits of God. 대문자이면서 대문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이고 S라는 것은 일곱 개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이 일곱 개입니까? 하나님의 성령은 한 개 아닙니까? 네, 한 개라고 하면 좀 물건인 것 같은데 한 분 아니십니까? 네, 그분은 한 분이시자 성령은 한 분이시자 또 일곱 분이시고 일곱 분이시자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도 세 분이시자 한 분이시고 한 분이시고 한 분이시자 세 분이십니다.
자, 이것이 우리에게 불편함을 줍니까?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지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비밀스러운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지각으로 하나님을 다 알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우리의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 우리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지하신 분, 우리는 한 곳에 제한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지만 우리는 능력이 없는 자들입니다. 네. 그분은 한결같으신 분이시지만 우리는 늘 변하는 존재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너무나 큰 갭이 있습니다. 그러한 분을 우리가 더 온전히 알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가 아, 나는 하나님을 알고 있어. 어떤 문맥에 있어서는 맞는 말일 수 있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또 틀린 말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일대일로 접촉하고 그분을 매일매일 누려야 합니다. 그분과 늘 동행해야 합니다. 이런 의미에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되지만 우리는 평생 영원토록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그런 약하고 작은 존재이라는 것, 이것을 알 때 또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겸손하게 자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속 불타올라야 합니다. 하늘에 속한 이 성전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불타오르는 것처럼 똑같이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임을 바라볼 때 우리 안에 성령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늘 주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참되게 하나님을 영 안에서 섬기는 길입니다. 아멘.